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목요일 오전 열 시가 넘은 시각입니다. 오늘도 모든 분들이 힘차고 활기차고 꿈이 넘치는 하루가 되길 기원드립니다. 숲속에서는 아름다운 새소리가 들려옵니다. 또한 숲속에 짙은 향기가 몰려옵니다. 숲속의 아름다운 새 음악과 숲속의 짙은 향기를 여러분 모두에게 힘을 내시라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게 힘차게 내가 가야 할 길을 열심히 가고 있으신지요? 좋습니다. 우리는 쉼없이 후퇴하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가야 합니다. 머뭇거리기, 머뭇거리기도 할 수도 있고 주저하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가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내가 설정한 목표를 완성해야 하겠다고 하는 맹세가 필요합니다. 아주 굳은 맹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맹세는 등대와도 같은, 같은 것입니다. 맹세는 결단, 결심, 실천행동과 같이 과도 실천행동과 같은 것일 수 있습니다. 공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고 있는 것은 진리를 사랑하는 것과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진리를 안다 할지라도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행동 능력이 없으면 절대 그 진리를 실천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내가 달성해야 할, 내가 원하는 삶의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전진하고 끊임없이 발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이 어떤 처지에 닥친다 할지라도 성공하겠다는 목표 지점에 도달해야겠다는 굳은 맹세가 필요합니다. 굳은 맹세는 즉 결단과 결심과 실천하는 행동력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맹세는 등대와도 같은 것일 수 있습니다. 등대는 칠흑의 어둠의 바다에서 폭풍이 몰아칠 때 우리를 안내해주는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등대가 폭풍을, 파도를 이겨내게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바다, 바다에 떠있는 등대는 선원들이 그 등대에 희망을 안고 안전하게 노를 저어 열심히 어둡고 폭풍이 치는 바다를 항해해, 항해하게 해주는 안내자이며 길잡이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런 등대가 없으면 폭풍 속에 배는 뒤집히거나 이리저리 휘몰아치는 폭풍 속에 침몰되고, 침몰되고 말 것입니다. 맹세는 그래서 등대와도, 등대와도 같은 것이며, 또한 맹세는 결단, 결심, 실천하는 행동력과도 같은 것이, 같은 것입니다. 숲속에서 아름다운 새의 음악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또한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고 피로를 풀게 해주는 등대와도 같은 것이 것입니다. 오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걸어가고 있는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맹세, 즉 등대, 즉 결심, 행동, 결단, 실천력이라는 등대를 따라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 지점에 안전하게 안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착된 목표 지점에서 넉넉한 웃음을 짓고 편안한 표정을 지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해봅시다. 아무리 폭풍과 몰아쳐도, 아무리 고통과 시련이 닥쳐와, 닥쳐와도, 아무리 절망적인 순간이 다가와도 결코 꺾이지 않고 결코 좌절하지 않고 나갈 수 있는 힘을 길러봅시다. 그리고 굳게 맹세를 합시다. 결단과 결심, 실천하는 행동을 가지고 꾸준히 나아가, 나아가, 나아가겠다는 결심과 맹세를 해봅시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삶, 밝은 횃불이 켜져 있는 등대가 보일 것입니다. 자, 지금 출발하시죠. 제가 여러분과 함께 동반해 드리겠습니다. 늦었다고 할 때가 가장 빠른 시기입니다. 다들 준비 되셨죠? Start now. Do it right now.